안녕하세요. 블록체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코인마켓캡은 비트코인 dominance, 상장된 암호화폐 수, 그리고 거래소 순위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4월 17일 기준 비트코인 시가총액 점유율 52.3%이고 이더리움 시가총액 점유율은 12.7%입니다. 시가총액과 유통공급량을 코인별로 확인 가능해 상장된 코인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 두 번째, 계량적 분석인 crypto 공포와 탐욕 지수입니다. 얼터너티브의 자체 추산으로 공포와 탐욕 지수를 나타냅니다. 해당 지수는 0에 가까울수록 시장의 극단적 공포를 나타내며 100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낙관을 의미합니다. 전날 대비 1지수가 내려간 78지수를 나타냅니다. 극단적인 탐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변동성 25%, 거래량 25%, SNS 언급량 15%, 설문조사 15%, 비트코인 시총 비중 10%, 구글 검색량 10% 등을 기준으로 산출됩니다. 세 번째, 블록체인 인포 기준 4월 17일 비트코인 해시율은 179 exahash second이고 최신 블록 높이는 67만 9440번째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hashing, 컴퓨팅 성능이 높을수록 보안 및 공격에 대한 전반적인 저항력이 높아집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전반적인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메모리 풀 크기, 최신 블록, 최신 거래까지 블록체인 탐색기로 검색란에 거래 내역을 넣으면 추적과 열람이 누구나 가능합니다. 네 번째, 4차 반감기 남은 기간은 1114일 23시간 13분 이며 반감기일은 세계 표준 시간으로 2024년 5월 5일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반감기란 블록의 보상이 반으로 준다고 하여 반감기라고 말을 하며 영어로는 halving이라고도 합니다. 미국 달러와 같은 법정 화폐는 통화 공급이 증가함에 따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부풀려져 구매력이 감소하는 반면 비트코인은 금과 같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비트코인 발행량이 감소하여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코인 360에는 붉은색은 하락을 의미하고 녹색은 상승을 의미합니다. 한눈으로 전체적인 상승장과 하락장을 확인 가능하며 비트코인 지배력, dominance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지배력은 52.13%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인 CME 그룹에서 제공하는 비트코인 기준 가격 BRR과 비트코인 실시간 지수 BRTI는 디지털 자산을 새로운 자산군으로 확립시키기 위한 표준화된 기준 가격 및 현물 가격 지수입니다. 비트코인 Reference Rate BRR은 특정 시간대의 주요 비트코인 현물 거래소들의 거래 동향을 종합해 하루에 한 번 비트코인의 가격을 미국 달러로 표시합니다. 비트코인 Real Time Index BRTI는 전 세계의 비트코인의 매수, 매도 수요를 합산해 비트코인 가격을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미국 달러로 표시합니다. 마지막입니다. 비트코인 Stock to Flow 모델 S2F 모델입니다. 비트코인 가격 예측 모델인 S2F Stock to Flow 창시자인 PlanB는 금, 은과 같이 생산량이 제한되어 귀금속의 가치를 측정하는 상대적 희소성에 대한 가치평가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급량을 플로어라고 하며 채굴된 양 1860만 개가 stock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S2F 모델은 저장량인 stock을 유량인 floor로 나눈 개념입니다. 수치가 높을수록 희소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